사장님들께서 저희 성장엔진 미팅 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옛날에 상위 노출을 했는데 첫 페이지에 보여지는데 실질적인 매출 증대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네이버 마케팅 했는데 실질적인 데이터는 사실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사장님의 성장을 돕는 사장님 마케팅 연구소 실장 전희진입니다. 오늘 사마연 영상은 조금은 진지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사마연이 진지하지 않은 적이 있냐고 사장님께서 질문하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사실 저희 사마연은 항상 진지한 것도 맞습니다. 사실 제가 개그캐가 아닌 진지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진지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는 자영업을 하시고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자영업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영업을 운영하고 있으시거나 운영하실 분들이라면 마케팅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 인지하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그렇다면 왜 마케팅이 필요한 걸까요? 또 어떠한 플랫폼을 활용해야 그 마케팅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마케팅에 대한 진지한 성찰을 해보고자 합니다. 사장님들께 질문하겠습니다. 마케팅 왜 해야 할까요? 사장님들보다 마케팅을 왜 해야 하는지 이유는 다들 다르시겠지만 궁극적으로는 고객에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해서 우리 매장의 매출을 올리는 것이 사장님들께서 마케팅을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제품과 음식을 가지고 있어도 고객님들께서 찾아오지 않는다면, 고객님들의 시선에도 보이지 않는다면 선택의 기회도 없다 보니 많은 사장님들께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으시겠죠? 자영업자분들 중에선 장사 잘 되면 마케팅은 나중에 해도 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러나 매출을 유지하고 성장하려면, 그리고 지속적으로 신규 고객 유입과 함께 기존 고객들을 단골로 유치하기 위해서는 마케팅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항목 중 하나입니다. 이제 더 이상 입소문으로 장사하는 시대는 사실 아니잖아요. 소셜미디어, 검색 플랫폼, 다양한 SNS 채널, 배달 앱 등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서 우리는 어떻게 더 많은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어떠한 방법으로 마케팅을 해야 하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사마연과 함께 진지하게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아직 사마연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꼭 구독도 부탁드리겠으며 오늘 영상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일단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할 땐 우리에게 잘 맞는 적절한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는가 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마케팅이다 해서 모든 플랫폼을 활용하라 이러한 의미는 아닙니다. 이는 성장엔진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 가게에 맞는 플랫폼을 선택하고 그 플랫폼에서 마케팅을 최적화시키는 거 아닐까요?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은 비주얼 중심 마케팅에 강점이 있습니다. 음식 사진이나 매장 분위기를 강조하고 싶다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고객님에게 시각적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죠. 반면 네이버나 카카오맵은 검색을 통해 쉽게 찾아오는 고객들을 겨냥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또 당근마켓 같은 지역 기반 플랫폼을 활용하면 우리 동네 단골 고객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각 플랫폼이 가진 특성에 맞춰서 타겟팅 광고를 하고 콘텐츠를 플랫폼별로 다르게 제공하는 것이 어쩌면 사장님들이 진행을 해야 한 진짜 마케팅 아닐까요? 이처럼 플랫폼별로 최적화된 마케팅을 구사해야만 사장님들은 돈을 들이고도 효과 있는 그리고 결과가 증명되는 마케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케팅은 진행을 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케팅에서의 핵심은 어쩌면 성과를 측정하는 것과 지속적으로 리뉴얼을 통한 개편 작업이라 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광고를 돌리고 SNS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끝이라면 모두가 마케팅의 도사이지 않을까요? 마케팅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개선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다면 메뉴의 품질이나 서비스는 물론이며 매장의 청결 상태, 직원의 친절도도 고객님의 경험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요소이죠. 이 모든 요소가 잘 맞았을 때 고객님은 우리 매장을 방문하고 또 재방문하고 다른 사람에게 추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모든 것들을 지속적으로 개선시켜 나가야 한다는 의미는 우리 매장이 독점이면 사실 상관없어요. 하지만 어느 날 봤더니 경쟁업체가 생겼네. 어느 날 봤더니 트렌드가 이러하네. 이런 식으로 모든 변화가 있을 때 우리의 마케팅 그리고 우리의 매장도 그런 식으로 함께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야만 그 시기에 효과적인 마케팅을 경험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매년 같은 마케팅을 한다면 고객님들이 그때그때마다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상권 분석과 함께 트렌드에 유의해서 그때그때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실행하시는 것이 사장님들께 중요한 핵심 마케팅 포인트겠죠. 마케팅은 단지 기가 막힌 아이디어만이 중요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어떻게 실행을 할 것인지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중요한 점이라 생각하는데요. 아무리 훌륭한 마케팅 전략을 세우셔도 실제 내가 매장을 운영하느라 바빠서 이것을 실행하지 못한다면 아무런 쓸모없는 마케팅 전략이겠죠. 또한 마케팅은 당장 오늘, 당장 이번 달, 당장 3개월 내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바라봐서 우리 매장을 자체적으로 브랜딩시키고 고객과의 끈끈한 관계를 형성하는 장기적인 플랜으로 생각해 주셔야만 해요. 그렇다면 지속적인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효과적이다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적절한 플랫폼에 그 플랫폼별의 특징에 맞춰서 마케팅을 진행해 보시는 거겠죠. 하나의 플랫폼만을 이용해서는 당연히 한계가 있습니다. 사장님들께서 저희 성장엔진 미팅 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옛날에 상위 노출을 했는데 첫 페이지에 보여지는데 실질적인 매출 증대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네이버 마케팅 했는데 실질적인 데이터는 사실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당연히 한 플랫폼에 국한된 마케팅은 효과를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이버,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채널, 구글, 다음 등 다양한 플랫폼들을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우리 매장을 가운데에 두고 다 연결시켜버리셔야만 그 마케팅이 효과를 볼 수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는 네이버에서는 플레이스를 최적화시키고 인스타그램에는 고객 참여 컨텐츠를 올리며 구글 검색에도 최적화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역 상권이면 당근마켓을 통해서 지역 주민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도 이 모든 플랫폼들에서 우리 매장의 매력을 뿜뿜 뽐내시고 마케팅을 세우셔야만 이것이 하나로 결합되어 실질적인 매출 증대라는 효과적인 마케팅의 결과를 눈으로 경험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 플랫폼을 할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A 플랫폼은 다른 회사, B 플랫폼은 다른 회사, C 플랫폼은 다른 회사, 이런 식으로 마케팅 의뢰는 절대 하지 마셔야 돼요. A, B, C에서 모두 동일한 우리의 색깔을 표현해야 하는데 A에서는 이런 식으로 단호하고 B에서는 귀엽고 C에서는 다른 매력을 어필한다면 고객님의 입장에서 여긴 도대체 뭐 하는 것이지? 하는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 채널에서 일관된 내용을 전달하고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마케팅을 하는 것이 실제 매출을 증대시킬 수 있는 마케팅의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자영업의 성공을 위해서는 음식의 맛, 제품의 품질, 서비스, 물론 모든 것이 중요하지만 그만큼 효과적인 마케팅은 너무나도 필수이겠죠. 다양한 플랫폼을 활용하여 효과적인 타깃 마케팅을 진행하고 한번 진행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개선할 점을 피드백하면서 지속적으로 광고를 진행하는 것만이 마케팅을 성공적으로 잘 하고 있다라는 기본이 되실 겁니다. 경쟁이 치열한 요즘 마케팅이 없다면 더 이상 고객님들의 시선에 우리가 보이지 않을 거고요. 신규 고객 유입과 함께 기존 고객님들을 단골로 만드는 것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지금 하고 계시는 마케팅이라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같은 돈을 쓰더라도 정말 실질적 매출 증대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마케팅을 펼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마케팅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서 사장님의 매장의 성장 엔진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사장님들의 매장 성공적인 운영을 저희 사마연이 누구보다 응원하도록 하겠으며 꾸준한 연구와 실행을 통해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는 사장님의 매장으로 거듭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사마연 실장 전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